타블로 씨 나오기 <laughs>
우와, 응.
진짜?
약속하셨을 때요.
와, 진짜 연기가
오래됐어요.
정말 오늘 아침까지도 제가 아, 나 방송 잘하고 오겠다 그러니까 뭐 아, 잘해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그렇게 성의 없이 얘기 안 했어요.
아니 자고 있었어. 자기 자고 있었어. 근데 와 진짜 아예 몰랐어.
어.
나 황당해가지고 지금. 심지어 제가 오래간만에 방송하니까 너무
예.
음.
떨릴까봐 혜정이한테 오면 안 되냐고 그랬어요.
네.
음.
그래도 근처에 있으면 제가 좀 마음이 편해지니까.
아.
근데 애기 봐야 된다고 못 온다고 그랬었는데 아 이게 와 연기를 진짜.
네. 아.
네.
네.
아, 근데 원래 그런 거 좀 잘 해요.
어.
신랑이 잘 속아요.
<laughs>
아, 그래요.
진짜 지금 굉장히
<laughs>
네.
벙하고 계세요.
네.
뭐. <laughs>
네, 네. 어.
그 우리 타블로 씨가 힘든 시간 보내실 때 옆에서 함께 하셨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우리 강혜정 씨도 그 마음이 굉장히 아팠을 텐데 꾹 참고 그 눈물도 안 보이시고.
근데 저희 남편이 눈물이 많아요. 근데 맨날 먼저 우는데 제가 어떻게 울어요.
음. 어.
그러니까 위로해주는 시간만도 모자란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수 치니까 그냥 참은 거죠.
아.
아니 보통 여자가 울고 있으면 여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나만 믿어 이래야 되는데
예.
예.
울고 있으니까 그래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만 믿어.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언제 이렇게 저희 그렇게 안 울어요. 약간 멋있게 눈물 한 방울 뭐 이
예.
어.
예.
정도는 좀 가끔 있었죠.
아니 강혜정 씨 옆에서 지켜보셨잖아요. 눈물 한 방울입니까? 응.
왜 자꾸 나한테만 이래? 왜 자꾸 나한테만 이래?
왜 자꾸 나한테?
이게요.
야, 그 대사가 쫙 오는데요?
이게 사실은요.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남자들이 울 때는요. 여자분들은 쭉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냥 남자분들은요.
네.
울 때는 대부분 펑펑 통곡합니다.
맞습니다.
네, 무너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참았다가 우는 거기 때문에 남자들은 펑펑 울어요.
참았다가 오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거라도 안 하면 어떻게 살아요?
예, 그건
근데 아까 타블로 씨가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밥 숟가락 탁 놓으시면서
그러니까요.
네.
울어 이렇게 하셨다면서요.
오늘만 울고 끝내 이랬죠. 아, 저도 짜증나잖아요.
아.
<laughs> 아니, 농담이고.
우리 아까 굉장히 감동적인 얘기를 들었거든요. 굉장히 저희들이 감동적으로 듣고 다시 그걸 되새기려고 그랬더니
네, 아.
저도 짜증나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뭐 하루 이틀 울어야지. 아우 정말.
야.
근데 사실은요, 뭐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래도 하루하루가 힘들지 않았습니까, 우리 강혜정 씨도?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보다 당사자가 더 힘들죠.
네네.
아무래도 맨날 맨날 일어나서 전화벨 울리면 그 전화에 시달리고 또 그 전화가 어떤 전화이든 간에 항상 좋은 전화는 없었고 하다 보니까 자고 일어날 때마다 오늘은 전화 안 울렸으면 좋겠다.
아. 네네네.
오늘은 전화 안 울렸으면 좋겠다. 전화벨 안 울리는 순간만이 우리가 유일하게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이야. 전반적으로 일단 벨이 울리면 걱정부터 하는 거 아닙니까?
우기였죠, 우기. <laughs> 그때는.
No.
저는 사실 자주 했었던 얘기가 우리가 어떤 일을 겪든지 간에 겪게 되는 그 고통스러운 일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일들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막 40 넘고 50 넘고 했을 때 왔으면 분명히 이겨낼 그 힘이 지금보다는 덜할 것이다.
네네. 그렇죠.
근데 차라리 이게 젊을 때
음.
일찍 찾아왔어.
그렇죠.
예, 우리가 이런 일을 일찍 겪을 수 있어서 그만큼 이겨내는데 좀 수월하지 않았겠느냐.
음.
그리고 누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은 그 사람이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고통만 주신다고.
음.
근데 그 사람이 그릇이라는 게 그만큼이라는 거니까.
네.
근데 저는 엄살이 좀 심한데 신랑은 그걸 다 겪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넌 대단한 거다. 당신은 정말
네.
음.
자랑스러울 만큼.
이야.
나한테 잘해.
나한테 잘해.
잘하고 있어요. 네, 무엇보다 혜정이가 겉으로는 굉장히 강하고요.
네.
속이 약해요. 저는 네, 아 진짜 약해요.
속은 예, 진짜 약해요.
속은 약해요.
네, 속이 약하고 이쪽은
네.
네, 저는
네. 겉은 약하고 속은 강하고.
아니, 다 강해요. 근데 몸이 약해요.
<laughs> 강한데 몸이 약해요. 야.
진짜.
괜찮아요.
네.
옛날에
몸이 허해요, 허해요.
네.
<laughs> 저희가 듣기로는 우리 강혜정 씨가 타블로 씨한테 먼저 대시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네.
어허.
미국에서 그때 1분 1초 활동했을 당시인데 그때 음악 듣고 이 사람 뭐 이러지 싶어갖고 앨범을 다 찾아보고.
어.